어? 그 수직가 전문직업 구하지고하신거예요 그 전문직업 구하지 않고서 하면은 손해가 좀 큽니다 전문직업 검지를 못 먹으니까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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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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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방금 어떻게 한거야? 뭐지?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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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방금 어떻게 들어왔어요? 뭐야, 뭐야? 응. 뭐야, 뭐야? 심지어 이거 지금 체크포트 안 찍혔어요? 그 yes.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버그야? 어, 두, 아, 들어왔다. 이거 다음에 한번 바로 확인해 봐야 할것 같은데요? 나안 찾아줘 찾지 않아요 자살 한번 해봐야겠다 <laughs> 봐봐 카지노 들어가지도 않은 거예요 와 이거 시, 시, 위치 찾는 거야? <laughs> 겁나 웃기네 저는 옆에 이제 그 채팅 뜬 거, 채팅 보다, 보다가 했는데, 제가 내리긴 내렸죠. 어떠, 아까 어떻게 한 거지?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렸나? 잠깐만요. 제가 유튜브 영상을 돌려봐야 서할것 같아요. 어, 여기서, 여기서 딱 내리니까, 일로, 여기서. 에 여기서 이렇게 내렸어요. 와, 뭐야 이거? 봤어요? 새로운 글리치 발견했다. 와, 뭐 이런 버그가 다 있냐? 근데 버그는 버그인데 쓸 데가 없네요. 네. 보그는 있는데, 이제 쓸데가 없다는 게. 이곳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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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까은 이곳은 이곳은 진짜 이거 역대급 글리치인데 아, 아깝다 아뭐이대급까지은이거은 이곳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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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곳이 <laughs> 순간 너무 당황했네. 이게 그냥 그냥 세션에서 되는 건가? 예, 한번 클리어해보고서 세션에서 되나 한번 볼게요. 아 순간 핵쟁이 갑자기 핵쟁이가 날 어떻게 했나 했네. 아까 여기서 여기서 내렸던 것 같아. 안 되는데 이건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미션만 되는 건가? 예, 안 되네요. 아, 근데 여기 딱 포인트가 여기 보시면은 체크 포인트가 딱 겹치긴 하네. 그 엘리베이터 표시랑. 그래서 엘리베이터